반응이쎈 씨비씨 뉴스 함께 하시죠. 이십팔 일 서울시는 강남권에 있는 인재개발원과 서울연구원, 서울주택도시공사 사옥 등을 강북 세 개 구로 이전하기로 결정했다고 밝혔습니다. 현재 서울시 사업소와 투자 출연기관은 총 쉰세 개로 이 중 마흔여섯 개가 강남과 강북 도심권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도봉, 노원, 은평구 등 비도심 강북 지역에는 일곱 개가 있습니다. 이에 따라 인재개발원은 강북구 영어 수유캠프, 서울연구원은 은평구 서울혁신파크, 에스에이치공사는 중랑구 신내 이 지구로 이전합니다. 세 기관은 이천이십사 년까지 강북, 은평, 중랑구로 둥지를 옮길 전망입니다. 서울시는 이번 공공기관 이전을 시작으로 장기적인 모든 청사와 투자, 출연기관의 강북 이전 가능성을 검토해 서울 강남 그리고 강북의 균형 발전을 추진할 계획입니다. 서울시는 공공기관 청사를 지역 구민과 소통 공유하는 공간으로 조성하는 게 목표라고 밝혔습니다. 강북구에 거주하는 한 시민은 제대로만 된다면 지역 환경 격차가 해소될 것으로 생각이 되지만 실질적인 지역 주민과의 소통이 이루어지지 않으면 큰 차이는 못 느낄 것 같다며 이것이 투기에 영향을 미치지 않았으면 좋겠다고 전했습니다.